연말정산 시즌이 또 돌아왔다. 5년째 하고 있지만 여전히 어려운 연말정산. 연말정산의 원리가 아직도 헷갈린다면 이 영상을 봐주세요. 직장인들을 위한 연말정산 개념 정리 시작할게요. 먼저 연말정산이란 1년 동안 납부한 소득세와 실제 내야 하는 세금을 비교한 후 헷갈리는 연말정산 4단계로 쉽게 알아봐요. 1단계 근로소득공제란 내가 생활하는데 이 정도는 쓴다 하는 일정 금액을 먼저 빼주는 거예요. 총 급여에서 근로소득공제를 뺀 금액이 근로소득금액. 근로소득공제 간편계산표를 참고하여 계산할 수 있어요. 2단계 소득공제란 총 급여에서 특정 항목의 지출 일부를 제외해주는 거예요. 대표적으로 인적공제, 연금보험공제, 특별소득공제, 그 밖의 소득공제가 있어요. 빼거 다 빼줘요. 3단계 세액공제란 세율을 곱하고 나서 추가로 특정 항목을 빼는 거예요. 여기서 월급 받을 때 낸 세금, 기납부세액을 추가로 빼줍니다. 헷갈리는 연말정산 개념 조금 정리가 되셨나요? 지금까지 망고머니의 리아였습니다.